빨리 와라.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은 kia 쏘렌토입니다. 네, 오늘은 쏘렌토입니다. 뭐 저번에 UM 때도 저희가 시승기를 한번 찍은 적이 있는데, 뭐 아시다시피 저희는 SUV를 좋아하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쏘렌토를 좋아합니다. 디자인 이런 거는 뭐 길거리에 돌아다니면 거의 뭐 5대 중에 한 대는 쏘렌토인 수준이라 크게 말씀드릴 건 없으니까 정말 간단하게만 훑겠습니다. 이건 페이스리프트 버전이기 때문에 초기형이랑 비교를 한번 해드리자면 앞에는 헤드라이트가 좀 많이 바뀌었죠. 휠은 굉장히 무난하고요. 뭐 EV9이나 레이 같은 휠을 보면 좀 네모네모한 휠 디자인을 채택한 휠들이 있는데, 사실 뭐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까지는 이런 어쨌든 타이어가 동그랗다 보니까 이 동그란 디자인에 맞게 디자인된 휠이 저한테는 조금 더 예뻐 보이는 게 사실이죠. 사람마다 호불호는 있을 수 있겠네요. 이 문양 잘 봐두세요. 이게 약간 뒤에 리어 램프의 복선입니다. 이것도 잘 봐주세요. 이 복선입니다. 그게 이제 네, 이겁니다. 뭐 카니발, 셀토스 이렇게 페이스리프트 되는 차들마다 이 리어 램프에 이 그래픽을 넣고 있어요. 이번에 스포티지 페이스리프트 된 것도 이렇게 비슷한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주유구는 당연히 왼쪽에 있고, 뭐 한 번에 열리진 않지만 밖에서 눌러서 여는 형식으로 되어 있네요. 사이드 미러도 flag 타입으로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간단하게 엔진룸 한번 보실까요? 그 전에 엠블럼은 우리 중이 형이 좋아하는 hairline finish로 들어가 있네요. 요즘 전 세계적으로 모든 로고와 엠블럼들을 3D에서 2D 평면적으로 바꾸는 게 추세죠. 네, 얘는 2.5 가솔린 터보 모델이고요. 사실 얘가 쏘렌토에 들어가는 엔진 중에 가장 큰 엔진이라고 할 수가 있잖아. 엔진룸이 엄청 넉넉해. 이거 뭐 거의 쏘렌토 GT를 염두에 두고, 와, 지금 울리는 거 들리세요? 아!
어쨌든 뭐 3.5 터보 모델을 양산 계획이 있으실 예정이라면 빨리 한번 출시 좀 해주세요. 굉장히 흥미롭네요. 거의 8기통까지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근데 이게 지금 에어 덕트 두 개 있는 게 이제 트윈 터보 3.5에 들어가는 건데 왜 얘 달려있냐?
간을 본 게 아닐까? 넣을까 말까 넣을까 말까 했습니다. 뭐 어차피 제가 뭐 공학도가 아니라 봐도 모르니까 닫을게요. 트렁크 공간 안 봤구나. 트렁크 공간 보실게요. 오, 지금 이 차는 6인승 모델이라서 가운데 자리가 없고 독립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원래 보통이면 이렇게 다니겠죠. 엄청 넓습니다. 이 정도면은 전혀 뭐 다른 것들을 수납하기에 문제가 없고, 팰리세이드보다는 당연히 좁을 수 있겠는데 이 정도면 돼도 뭐 부족할까 싶긴 하죠. 접은 김에 말씀드리자면 이게 여기가 3열인데 3열 에어 벤트를 허투루 만들지 않았어요. 풍량이나 이런 것들 다 조절할 수 있게 돼 있고, 여기 보면은 C타입 포트도 있죠. 충전 포트, 컵 홀더까지 있습니다. 유리도 그래도 나름 면적이 있는 글라스라서 그렇게 답답할 것 같지 않아요. 탔을 때 제대로 만든 3열이다 라는 것이 느껴지고요.
스피커도 있네. 크렐이지만.
크렐이요. 왜 자꾸 크렐을 쓰는지 모르겠는데 풀 체인지 때는 아마 높은 확률로 하만카돈이나 메리디앙으로 바뀔 것이다.
따로 보여드리진 않겠지만 이제 뭐 여기 아주 작은 공간도 있고요.
보여드리면 되죠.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다가 축구화 같은 거 놓고 다니시면 딱 좋을 사이즈입니다. 편의상 시동을 잠깐 켜겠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일자형 디스플레이가 돼 있고요. 이거는 이제 이렇게 터치하면 바뀝니다. 이게 한번 터치하면은 여기 공조장치로 바뀌고, 이거는 내비게이션 또는 뭐 미디어 셋업 이렇게 바뀝니다. 그리고 뭐 통풍과 열선을 둘 다 지원을 하네요. 기어는 이렇게 돌리는 레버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확실히 신차들은 다 핸들 열선이 2단으로 되어 있네. 글러브 박스는 생각보다 글러브 박스는 또 아담하네. 휴대폰 무선 충전을 지원을 하고요. 전부 다 C타입입니다. 요즘 다 그렇죠. 그리고 뭐 핸들은 가죽 나쁘지 않은데 살짝 얇습니다. 조금만 더 두꺼운 핸들로 만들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스포츠카는 아니니까요.
이 미러.
아, 미러네. 이게 디지털 미러고 아마 제가 알기로 이렇게 하면 실물 미러로 바뀌고 올리면 디지털로 바뀐다. 그래요. 시동을 끄고 이제 뒷자리 공간 마지막으로 한번 보실게요. 조수석 사람이 이렇게 가면은 엄청 편안하게 가는 거죠. 이렇게 간다고 쳤을 때 사실 뭐 앉지 않았지만 알고 있어요. 엄청 넓을 거라는 걸. 네, 보이시죠? 뭐 전혀 간섭 나는 게 없고, 1열 사람이 그렇게 뒷자리 배려를 안 해주고 막 앉아도 2열 사람도 전혀 문제 없이 갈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것도 독립 시트라서 엄청 안락하다. 3열도 한번 앉아볼까? 근데 이 상태로 앉으면 3열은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힘들 것 같은데 힘들어요. 지금 거의 다 시트들이 뒤로 뒤로 와 있는 상태라서 힘든데, 만약에 2열 사람이 어머, 뭐야 이거.
살짝 지금 내리막이라.
이 정도만 해줘도 뒤에 앉을만 하지 않을까? 한 20분 정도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 확실히 그래도 팰리세이드보다는 3열 공간이 넉넉치가 않네. 팰리세이드는 그거 타고 그래도 1시간까지는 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싼타페가 루프라인을 이렇게 박스카처럼 못생기긴 했어도 그렇게 해놨구나. 그러니까 이제 멋을 중요시 생각하면 쏘렌토, 실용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면 싼타페. 그러니까 난 쏘렌토. 딱 그냥 현대 Kia 문짝인데, 예전에 저희가 A6 문짝은 되게 기계적으로 뭔가 맞아 떨어지는 느낌이라고 했다면 얘는 뭔가 푸근하게 뱃살 많은 아저씨 품에 안기는 느낌. 그렇습니다.
별로 좋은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좋은 느낌이에요. 푸근하다고 내가 말했잖아. 자, 그럼 이제 주행편으로 넘어가실까요? 빨리 가자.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카드를 뽑아주세요.
여기도 다행히 ISG 존이 있네요. 느끼셨겠지만 못 느끼셨겠군요. <laughs> 굉장히 부드럽고 조용하고 빨리 걸립니다. 뭐 신호 걸린 김에 지금 한번 공회전 살짝 엔진음의 떨림이 유입되는 느낌이 있는데, 소리로는 뭐 엔진음을 느낄 수 없고요.
이 정도면 헷갈려서 시동 다시 걸 수도
고배기량인데 실린더가 4개라서 그런가 살짝 진동은 유입되는 편이긴 합니다. 그렇다고 뭐 거스르는 정도는 아니고요. 직전차가 A6라 더 그렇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어요. 걔네들은 이제 기술을 통한 진보를 추구하는 애들이기 때문에 기술력을 때려박아서 NVH를 잡았겠죠. 그리고 승차감 같은 경우는 요즘 좀 국산차가 되게 하드한 느낌을 가져가는데 얘는 생각보다 소프트해. 확실히 좀 가족형 SUV를 타겟으로 잡은 건지 살짝 몰랑몰랑하게 이런 요철들을 건너가주는 게 있어. 근데 잠깐 타봤는데 되게 승차감이 좋다. 이걸로 장거리 뛰어도 문제없이 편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고, 방금 꽤 깊은 포트홀이었는데 되게 아무렇지 않게 지나가네. 아인이었으면 거의 타이어 터지는 소리 나면서 갔을 텐데. 그러니까 이 쏘렌토가 사실 Kia 주특기잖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만고불변의 진리가 두 개 있는데, 세단은 그랜저, SUV는 쏘렌토. 이 공식은 아마 근 10년 안에 깨지기는 힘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K8이 아무리 잘 나와도 그랜저를 못 이기고, 산타페가 아무리 뭐 실용성 있게 잘 나와도 쏘렌토를 못 이기는 것처럼 판매량에서도 다 말해주고 있거든요. 쏘렌토라는 차는 Kia에서 정말 자신 있고 가장 잘 만드는 차고 만들어 왔던 차이기 때문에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를 아는 거지. 뭐 승차감부터 해서 쏘렌토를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런 취향이고 뭐 이런 스타일을 좋아한다를 여태까지 이 4세대에 걸쳐서 팔아온 그 노하우가 있는 겁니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뭐 반박시 여러분 말이 맞습니다.
근데 진짜 차폭감이 꽤 있다. 지금 유턴 차선 안에 딱 맞게 들어가네.
전폭이 딱 1900.
1900이면 넓은 편이죠. 그래도 해두성은 나쁘지 않네요. 지금 기록적인 폭설 다다음 날에 촬영을 하는 거라 이렇게 뭐 과격한 핸들링이나 아니면 급가속 이런 거를 좀 하기 조심스러워서 이 차의 뭐 모든 성능을 끌어낼 수는 없지만, 다르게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편안하게 타고 다니는 것이 얘의 진정한 성능이 아닐까. 이렇게 정지했다가 출발할 때도 DCT의 꿀렁거림이나 이런 거는 전혀 느껴지지가 않네요.
약 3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얘기 안 하면 모르겠는데?
근데 이 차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 두 가지다. 첫 번째는 크릴이고, 두 번째는 그 앞에 헤드라이트 깜빡이 sequential light가 좀 너무 드드드득 거리면서 프레임이 떨어지지 않나.
좀 끊기는 느낌?
좀 부드럽게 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사실 예전에 EV6 sequential 봤을 때도 그렇게 부드럽다라고 생각이 되는 sequential light는 아니었는데, 얘는 그것보다 뭔가 3분할돼서 sequential이 들어오는 게 보이니까 조금 아쉽다.
근데 뭐 이게 컨셉인 모양이네. 계속 이렇게 하는 거 보면.
약간 러프하고, 우리는 그렇게 정교하지 않아. 쏘렌토 타는 사람들은 상남자이기 때문에 그렇게 막 오밀조밀하고 그러지 않아. 약간 이런 걸 표현한 건가? 어쨌든 이렇게 타봤는데, 지금 제가 시트 포지션을 좀 낮게 해서 타고 다니고 있는데도 이 차체 자체가 좀 높은 건지 되게 이 보닛부터 해서 되게 내가 좀 큰 차가 맞지만 더 큰 차에 타고 있는 그런 느낌도 들고요. 역시 SUV 한 대쯤 여유 있으시면 한 대쯤 장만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있으면 쓸 데가 있어요. 많이. <laughs> 방지턱도 이렇게 이 정도면 굉장히 부드럽게 잘 넘는 거죠. 방지턱 넘는 세팅은 사실 국산차에선 논할 필요가 없습니다. 너무 잘 넘기 때문에. 네, 어쨌든 이렇게 UM에 이어서 한 번 더 업그레이드가 된 팔방미인을 타봤고요.
차가 너무 무난하고 괜찮은 느낌이라 뭐가 할 말이 없다.
사실 오히려 진짜 그 E클래스 때도 말했지만 이렇게 무난하게 좋은 애들이 되게 할 얘기가 없어. 뭐 특별하게 나쁘거나 특별하게 좋은 점이 있어야 이렇게 막 떠들면서 이거에 대해서 물고 늘어지는데, 진짜 뭐 무난무난하게 시승할 때도 진짜 이런 생각이 들걸요. 괜찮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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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계약서 한 장 주세요. 뭐 이렇게 갈 거기 때문에 진짜 이렇게 크게 표현할 만한 포인트가 없는 게 아쉽지만, 그만큼 흠잡을 게 없고 뭐 가족형 차량으로서의 정말 본분을 다한 것이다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까요?
네.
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빨리 해주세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빨리 해주세요.